진태에게 우리와 마리의 유전자 검사를 진행할 수 있게 도와주라며 충격적인 이야기를 내뱉은 나영의 모습을 볼 수 있었죠. 도대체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당장 할 수 있는 방법이 없는 진태기 때문에 그런 나영의 말을 들어보기로 선택했는데요. 진나영의 계획을 처참히 짓밟아주는 수지의 상황, 그리고 나영에게 조종당하기 시작한 진태의 상황으로 아주 대난리가 날 것 같아 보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더욱 좋은 리뷰로 보답하겠습니다. 먼저 드디어 시작된 진태의 꼭두각시 상황이 굉장히 흥미로웠습니다. 나영에게 비밀을 들키고 난 이후 반드시 이용당하게 될 거라 예상을 쭉 해왔었는데 그 상황이 드디어 시작된 것 같아 보이죠. 해당 상황을 시작으로 앞으로 많은 상황들에서 나영에게 이용당할 진태가 될 것 같은데요. 지금 유전자 검사 상황을 이후로 가장 기대가 되는 상황이라면 태어날 콩이와 관련된 상황이 아닐까 싶습니다. 콩이가 태어나든 말든 그때는 현우를 찾은 상황에 있을 거기 때문에 재단이 현우에게 넘어갈 거라 생각할 나영이 될 것 같고 때문에 그 상황만큼은 막으려 엄청난 만행들을 펼칠 나영이 되겠죠. 아주 미치고 환장할 상황일 거기 때문에 반드시 그 상황에서 진태를 이용하려 할 나영이지 않을까 싶은데요. 어떻게 해서든 현우가 아닌 현성과 콩이에게 재단을 물려줄 수 있게 무슨 수라도 써서 마리를 막으라 진태에게 말하지 않을까 싶기도 합니다. 사실 진태도 현우의 친부가 아니기 때문에 그런 나영의 계획이 나쁘지만은 않다 생각할 것 같은데요. 때문에 태어날 콩이를 앞세워 마리에게서 현우의 존재를 계속 깎아내려 하는 진태가 되지 않을까 싶기도 하죠. 그런데 왠지 그런 상황을 현성이 막아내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들기도 하는데요. 당연히 진태의 아들이면서 곧 아이까지 태어나 안정적인 가정을 꾸릴 현성의 상황에 있기 때문에 현성 역시 재단을 탐내지 않을까 싶어 보이기도 하지만 이번 회차에서 볼 수 있었던 모습처럼 진태와 나영이 함께 있는 모습들을 자주 보게 되며 두 사람 사이에 무슨 일이 있어도 반드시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되겠죠. 그리고 두 사람이 각각 어떤 비밀들을 숨기고 있었는지, 그 비밀들을 숨기기 위해 어떤 사실들까지도 숨겨왔는지, 또 어떤 만행들을 펼쳐왔는지 모두 다 알게 되겠죠. 그렇다면 이제까지 봐왔던 현성의 모습들을 생각해보면 그냥 그 상황들을 묻어놓고 숨기려 하지는 않을 것 같아 보이기 때문에 그런 사실들을 알게 되면서 재단을 자신이 물려받게 되는 상황이 굉장히 위험한 상황이라는 것을 깨닫게 되지 않을까 싶어 보입니다. 진태와 나영의 상황을 알게 되었다면 두 사람을 막기 위해 우리와 수지의 도움을 받으려 할 현성이 될 것 같기도 하죠. 당장 그 사실을 마리에게 알린다 한들 사실 확인을 하지 않은 상황에서 감정적으로 들이댔다가 그들이 오리발을 내민다면 방법이 없는 상황이기도 하기 때문에 조금 더 두 사람의 비밀에 가까이 다가갈 수 있는 우리와 수지의 도움을 받아 한방에 진태를 보낼 수 있는 증거를 찾아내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그 과정에서 위험한 정순정을 버리고 도망갔던 진태의 말도 안 되는 과거 만행까지 모두 다 알아버리게 되겠죠. 그쯤 된다면 진태에게 완벽하게 정이 떨어질 현성이 되지 않을까 싶고 그런 진태를 돕고 있었다는 나영의 상황에 치를 떨게 될 현성이 될 것 같죠. 때문에 그 이후부터는 진태와 나영을 집에서 쫓아내고 현우를 가족으로 받아들이며 그제서야 제대로 된 가족의 모습을 찾으려 할 현성이 되지 않을까 싶기도 합니다. 우리와 수지뿐만이 아니라 당장 자신의 남편인 현성에게까지 신뢰를 잃은 나영은 좌절하겠죠. 그리고 현성이 진태의 비밀들을 알게 된다면 현성과의 상황은 거의 끝났다 생각할 나영일 거기 때문에 또 역시 그때부터 콩이를 앞세워 현성을 협박하지 않을까 싶어 보이기도 합니다. 당신의 아이를 가졌으니 나에게 함부로 대해선 안 된다. 나는 재단의 며느리가 될 자격이 있는 사람이고 결국 당신이 재단을 물려받을 수 있게 힘써서 내가 원했던 상황을 이루고 말 거다 말할 나영이 될 것 같은데요. 현성의 입장에서는 아이가 걸려있기 때문에 정말 지옥 같은 순간들이 되겠죠. 아마도 이후에는 그렇게 협박을 하며 들어오는 나영과 어떻게 헤어질 수 있을까 고민하는 현성의 전개들이 이어질 것 같은데 콩이의 건강에 문제가 생기는 상황이 아니라면 쉽지 않은 상황의 현성이 될 것 같습니다. 사실 이런 상황 때문에라도 콩이에게 충격적인 사건이 벌어질 것 같기도 한데요. 이전부터 스트레스를 받으면 배를 움켜쥐는 나영의 모습들을 종종 볼 수 있기도 했기 때문에 분명 콩이에게 문제가 생기는 에피소드가 등장할 거라 많은 분들께서도 예상했었죠. 결국 그 상황이 이어질 것 같기는 한데 도대체 언제쯤 등장하게 될까 굉장히 궁금했었는데 콩이를 무기로 현성을 협박할 바로 그 상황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물론 아이가 사망하게 된다면 굉장히 슬픈 일이긴 할 것 같은데요. 해당 부분 하나를 통해 드라마 속 꼬이고 꼬인 사건들을 모두 풀어낼 수 있는 부분이기도 하기 때문에 극적인 전개를 위해 예상과 같은 상황을 선택할 제작진이 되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들기도 하네요. 그리고 다시 돌아와 지금 나영과 진태의 상황을 아마도 수지가 눈치채지 않을까 싶기도 한데요. 이번 회차를 통해 아주 적극적으로 우리와 마리를 도우려는 수지의 모습을 볼 수 있었죠. 그리고 마리 집을 다녀온 이후 없었던 기억을 더듬는 우리의 모습을 보며 더욱 우리를 도우려 하지 않을까 싶은데요. 우리를 도우려다 보면 반드시 나영과 맞붙어야 하기 때문에 그 과정에서 나영이 어떤 만행을 준비하고 있는지, 유전자 검사를 왜 그냥 진행하게 놔뒀던 건지 다 알게 될 것 같습니다. 정확하게 알 수는 없지만 지금 쉽게 할 수 있는 예상으로는 유전자 검사지를 바꿔치기 한다는 등의 유전자 검사지와 관련된 만행을 준비하는 나영으로 보이기도 하는데요. 일단 그런 만행을 쉽게 할 수 있다 생각하는 나영이 대단하기도 한 부분이죠.
당장 의사인 수지와 우리를 앞에 두고도 그런 대범한 범행을 준비한다는 게 놀라운 상황인데요. 어쨌든 우리를 돕는 과정에서 나영의 만행 준비를 다 알게 될 수지가 될 테고 오히려 그런 상황을 이용하는 수지 때문에 아주 난감해진 나영, 그리고 진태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특히 진태가 정말 난감한 상황을 마주하겠죠. 남편인 진태가 검사를 망치려 했다는 걸 알게 될 말이라면 그 상황에 얼마나 분노하게 될지 현성이 더욱 기겁할 정도로 화를 낼 마리가 되지 않을까 싶은데요. 마리의 입장에서는 전혀 이해가 가지 않는 진태의 행동이기 때문에 도대체 왜 그런 짓을 하려 했냐 물을 테고 그 상황들을 통해 진태에게 숨기고 싶은 무언가가 있구나 알게 되는 마리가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상황을 계기로 과거 정순정과 있었던 사건에 대해서도 알게 될 마리가 되겠죠. 그렇다면 앞에 말씀드렸던 현성의 반응과 같은 반응을 보일 마리가 될 것 같은데요. 절대 진태를 용서할 수 없는 마리가 될 거기 때문에 당장 이혼을 준비하게 될 것 같고 준비하는 과정에서 병원에서 추방당하는 진태의 처참한 상황이 그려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그 모든 것들을 밖으로 꺼내준 수지에게 굉장히 고마워할 마리와 현성이 될 것 같은데요. 아무래도 그런 부분들이 현우와 수지를 가족으로 받아들이는 마리와 현성의 상황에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들기도 하네요. 그렇게 모든 것들을 수지에게 들키는 게 가장 통쾌한 마지막 상황을 만들어낼 것 같은데요. 결국 수지로 인해 모든 게 물거품이 되는 진태, 그리고 나영이 되지 않을까 기대가 되네요. 여러분들은 어떤 내용들을 기대하시나요? 영상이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